아니 여러분 잠시만요.
제가 진심 진심 인트로 따윈 버리고 자랑할 게 있어요.
지금 이 루비 상자 보이시죠? 삼 번째 아이를 제가 구함.
갸쿠나이까지 진심 구십구 사랑해요. 합법적 납치를 해주려 들어갔는데 이십 초 전이어서 캉 여기에서 노숙하려 구용. 아, 참고로 친구랑 하는 중입니다.
네? 잠시만요. 제 친구는 신도를 죽일 수 있는 실력이 아니에요. 아, 빨리 기지로 가야 함.
쿠나이로 신도들 죽이기, 저 이거 처음 써봐요. 암살자가 비싼 이유를 알겠은 너무 좋잖나요. 일 번 곰을 죽여봤는데 삼 번째 아이를 혼자서 구해본 건 처음이에요. 헤헤. 네 번째 아이 용기나에서 구하러 가는 중.
가는 길에 파밍하려다가 알파 늑대가 쫓아왔어요. 알파 늑대 컷!
어머나 대왕자루 야르!
아, 결국 얘 때문에 피낭비했어요. 알파 늑대 가죽이다.
허허, 그냥 제 지능으론 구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.
후아오이게다가 내일 또 바숭이 분들이랑 구십구 일을 한다고요.
흐흐, 이전에 맨리님이 알려주신 수법을 이용 중입니다.
아니 선생님 안 올라가지는데요. 와!